오늘 나는 평생의 염원을 이뤘다.
니 뭔데?
닌 뭔데?
니 누군데?
닌 누군데?
니 뭐 되나?
닌 뭐더나?
서로의 존재를 끊임없이 확인한 후 본싸움이 시작되는 거임.
여자들은 모르는 남자 화장실의 비밀. 남자 화장실 비밀 통로. 여자분들은 모르고 남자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저거 모르면 남자 아니지.
아니, 우리 학교엔 플스방이 없더라.
비밀인데.
저기 리얼 꿀임. 남자애들이 화장실에서 안 나오는 이유.
한번 해보고 싶네.
저거 들어가다 자빠질 뻔.
저거 구십팔 년도에 아이엠에프 극복하자고 만든 프로젝트인데 유독 여자 화장실만 도둑질이 심해서 저렇게 남자 화장실로 굳은 거. 잘동 휴게소인가? 거기는 플스쓰리, 본드 순접제, 초강력 테이프 등등으로 잘 붙여져 있음. 근데 티비가 깨져 있음. 학교는 거의 진짜 단순하게 소파 휴지 이 정도만 있음.
이걸 아는 사람이 있네.
와, 진짜 잘하시네요.
퇴사 기념, 친구들 놀리기. 눈 떠라 씻어라 출근해라. 자, 게으름 피우지 말고 사무실로 입장합시다. 동료들을 만나면 큰 소리로 인사해주세요. 과장님 안녕하십니까? 자, 따라해보세요. 과장님 안녕하십니까?
A씨.
겁나 웃기네.
코인 세탁소 갔는데 누가 드럼 세탁기로 볶음밥 만들고 있었. 자세히 보니 모코모코 같은 거였음.
볶음밥인데요.
계란 김치볶음밥이네. 와우.
볶음밥인 줄 알고 진짜 놀람.
볶음밥이 아닌 게 더 신기하다. 뭘로 봐도 볶음밥.
얘기 듣고 봐도 그냥 밥 같아.
저게 대체 뭘 세탁하는 거야?
제사 중인데 집안 뒤집어졌다. 큰아버지가 아이패드 사더니 완전 꽂혀서 영정사진 아이패드로 해두고 제사 지내는데 작동법 몰라서 슬라이드쇼로 설정해놨는지 절 한번 하고 나니까 자기 딸내미 사진 넘어가고 또 한 번 절하고 나니까 산악회 단체 사진으로 넘어가서 추석에 다같이 빵 터짐.
알고 보니 고정 모드고 조상님이 슬라이드함.
조상님도 성어도 먹으러 왔다가 겁나 웃었을 때.
제일 우더른이 하면 걍 무조건 해피엔딩.
아니, 서울에 볼일 있어서 갔는데 터미널에 어떤 남자가 자꾸 눈에 밟히는겨. 근데 그 사람도 계속 나를 쳐다봄. 진짜 한 오 분 동안 그렇게 쳐다보다가 남자가 와서
혹시 우리 어디서 만난 적 있나요?
해서 교회, 학원, 해서 학교 하고 계속 말하다가 결국 답 못 찾았거든. 그냥 통성명이나 하자고 해서 이름 들었는데 사촌 동생이더라. 상쾌.
와, 결말 무엇.
아니 가족은 알아봐주라.
야, 둘째 줄까진 좀 설렜다야.
아몬데 가족 엔딩.
웃겨서 계속 들어오게 된다. 사촌인 거 알고 둘 반응 궁금해.
어, 너 누구 삼촌 내 막내? 나 땡땡스 하니까 헐 땡땡 누나? 하고서 가족 얘기 좀 하다가 헤어짐.
상상도 못한 결말.
핏줄이 땡긴단 게 이런 건가?
안 만난 지 얼마나 됐길래.
사촌이면 어릴 때 보고 안 만났나?
근데 어릴 때 본 남동생은 크면 못 알아보겠더라. 시커먼 산적되어 있고 막 그래서.
걔 다섯 살 일곱 살 때쯤 보고 못 봤음. 엄청 멀리 떨어져 살아서. 할머니 할아버지도 일찍 돌아가시고 제사도 안 지내서 모일 일이 없었어.
와, 이건 어디서 봤다고 알아보는 게 용할 정도네. 어쨌든 친인척은 닮은 꼴이라 눈에 익었나?
이름은 용케 기억했네.
이름 기억한 게 대단한데?
알아본 게 대단.
돌아도 안 보이면 이렇게 조종하네. 삼촌은 어떻게 기다려. 사랑해 널 사랑해. 오늘은 말할 거야. 육십억 지구에서 널 만난 건 팔딱팔딱 뛰는 가슴.
구라야. 십, 야.
한 놈만 걸려라.
운명을 지배하는 수의 신비. 주민등록번호, 은행 비밀번호, 홈뱅킹 비밀번호, 터의 번지수, 핸드폰 번호, 자동차 번호. 수리로 푸는 운수법.
싱글벙글 눈사람 춘식이.
춘식이. 맞으면 아파요. 예쁘게 봐주세요.
눈사람을 찾습니다.
춘식이는 내가 데리고 간다. 눈사람 도둑.
이름 김춘식, 나이 한 살. 제 눈사람 춘식이를 찾습니다. 눈사람 루팡한 도둑님은 제자리에 돌려놔주세요. 아직 어린애라고요.
취미에 돈 쓰는 건 진짜 중요합니다. 기분 더러울 때 좋아하는 예쁘고 작은 거 하나 사서 바라보면 얼마나 힐링되나요? 물론 그런 게 실용적인 물건은 아니겠지만 그게 뭐가 중요해요. 돈 낭비가 아니에요. 정신치료지.
카메라 유리 박살난 폰 장점. 서울의 오로라템. 싱글벙글 포켓몬과 디지몬의 결정적 차이. 친구. 펫. 디지몬 승. 짐승과 겸상 안하는 포켓몬 세계관. 하지만 같은 밥상에서 같은 밥을 먹는 닭했다는 예외다.
우리 집에 입주 가정부 들어왔는데 아줌마는 한 오십 대인데 같이 딸려온 남자애가 나랑 동갑 고딩인 거야. 우리 집이 좀 커서 백구십 평 정도 돼가지고 입주 가정부가 필요하거든. 그래서 들였는데 같이 들어온 남자애가 자꾸 날 힐끔힐끔 본다. 걔도 고이인데 좀 잘생기긴 했어. 키는 한 백팔십오 돼 보이고 얼굴은 약간 엑소디오 섞은 느낌인데 입주라서 본인들 방에 있다가 한 번씩 나가거나 할 때 우리 거실 쪽으로 지나가는데 되게 막 나 아련한 눈빛으로 쳐다보고, 그리고 내가 저번에 집에서 넘어질 뻔한 적 있는데 나 탁 잡아줬거든? 근데 진짜 좀 기분 묘하더라. 그리고 나 볼 때마다 되게 슬픈 눈으로 보고 나랑 더 있고 싶다는 눈으로 쳐다봐. 우리 집 돈 보고 그러는 건지 아님 내가 맘에 드는 건지 헷갈린다.
백구십 평에 한 명 쓴 거면 아무리 생각해도 죽일 기회 노리느라 쳐다보는 것밖에는.
예수님 화석, 미사용품, 시내 배달 가능합니다.
여러분, 자동차가 어떻게 가죠?
부릉부릉.
그렇죠. 부릉. 자동차는 기름으로 가죠. 그렇죠.
아.
등신이냐?
인절미를 에어프라이기에 돌렸더니 시골의 자부종이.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땡킹.